감사합니다.
간다.
시원하네.
각오해.
어때?
지원 확인했다.
나쁘지 않은 제안이지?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간다. 각오해.
손님 배웅도 정중하게.
그대 시간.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간다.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
각오해.
고마워.
흥신소
지원
사탕이라면 많이
68.
확인했다.
있다고요?
기억해두라고.
지원 확인했다.
감사합니다.
간다.
100점 만점!
좋아, 회복했어.
참 잘했어요!
자, 해보거라. 아직 잔당이 있어.
간다.
자,
각오해.
손님 배웅도 정중하게.
좋은 투자야.
어떠려나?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고마워.
도망칠 순 없을 거다.
흥신소 68.
지원 확인했다.
기억해두라고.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좋아, 회복했어.
뒤는 맡기도록 하지.
손님 배웅도 정중하게.
사탕이라면 많이
고마워.
간다.
있다고요? 사탕이라면 많이
각오해.
입맛에 맞았으면 좋겠군요.
있다고요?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고마워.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고마워.
지원 확인했다.
나한테는 무엇이 있을?
지원 확인했다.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그대 시간.
트리니티의 포격술은 우수하니까요.
간다.
좋은 투자야.
각오해.
사탕이라면 많이 있다고요?
고마워.
놓치지 않아.
다음 지역으로 가보죠.
승리했어. 다음은 뭘 하면 돼?